길거리에서 쓰러진 노인을 도와드렸다가 믿을 수 없는 일을 겪었습니다. 저는 서울 근교에서 배달 일을 하는 30대 남자입니다. 그날은 퇴근길, 신호등 앞에서 한 노인이 갑자기 쓰러졌습니다. 주변 사람들이 놀라서 소리쳤고 저는 망설임 없이 달려가 부축했습니다. 괜찮으세요? 구급차 부를게요. 그때 멀리서 한 남자가 달려왔습니다. 아버지. 하더니 제게 달려와 소리쳤습니다. 당신이 밀었죠? 왜 우리 아버지를 넘어뜨렸어요? 저는 놀라서 손을 들며 말했습니다. 아니에요. 그냥 도와드린 거예요. 하지만 그는 제 말을 듣지도 않았습니다. 얼굴이 붉게 달아오르더니 거짓말 하지 마 하며 제 어깨를 밀쳤습니다. 심지어 제 셔츠가 찢어질 정도로 거칠게 밀었죠. 순간 너무 무서워서 저는 겨우 말했습니다. 경찰을 부르세요. 제발 CCTV 확인해 주세요. 잠시 후 경찰이 도착했고 근처 가게 사장님이 나와 증언했습니다. 이 사람 그냥 도와준 거예요. 제가 처음부터 봤어요. 경찰이 CCTV를 확인하자 모든 게 드러났습니다. 남자는 얼굴이 하얗게 질리더니 고개를 숙이며 말했습니다. 죄송합니다. 제가 흥분했어요. 저는 조용히 대답했습니다. 괜찮습니다. 누구라도 놀랐을 거예요. 하지만 집으로 돌아오는 길 마음이 무겁게 가라앉았습니다. 좋은 일을 했는데 왜 이렇게 허탈할까요? 그날 이후로 누가 넘어져도 저는 한 박자 늦게 움직입니다. 동정심이 사라져서가 아니라 괜히 또 오해받을까 두려워서요. 당신이라면 그 상황에서 도와주셨겠습니까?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.